두 개, 그러면 이십 개.
그러니까, 어.
이십 개 주세요, 싫어.
그렇지. 이야, 발견했다. 제가 왜 돈을 선택했냐면, 첫째는 아이들이 돈을 좋아해요. 돈을 가지고 노는 거, 사고 팔고 이 놀이를 참 좋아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교육적인 효과를 아주 크게 얻을 수 있는데, 어, 큰 수에 대해서 아이들이 좀 버거워하고 힘들어할 수 있는데, 자연스럽게 큰 수를 만 단위까지, 십만 단위까지 어, 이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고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준비물은 아까 소개해드린 돈, 그리고 또 전단지가 있으면 됩니다. 네, 전단지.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쁜 지갑을 하나 만들면 좋겠죠? 그냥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대문 접기로 반 접어서, 네, 이분의 일로 또 반 접어서 안에다 이렇게 접어 넣었더니 지갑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양쪽, 양쪽 끝에 이렇게, 어, 돈을 넣을 수가 있죠. 어, 역할을 이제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손님과 그리고 이제 가게 주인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지폐는 여기 있는 돈은 저는 두 세트를 샀어요. 좀 돈이 넉넉하면, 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돈을 한 세트씩 나눠 가져서 손님은 지갑에 넣고, 또 가게 주인은 이렇게 금고통을 만들어서 앞에 놓고, 그리고 이제 팔아야 되는 물건을, 어, 쭉 나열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야채 코너, 정육 코너, 곡식 파는 코너, 네, 이렇게 청과 야채 코너 쭉 만들어 놓고 가게 놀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천 원에 지우개가 네 개가 들어있었어.
음.
그치? 한 개 얼마일까?
한 개?
알 수 있는 방법 있어.
오천 원.
오천 원? 한 개에 오천 원?
예.
어, 그러면, 음, 한 개에 천 원.
아니, 한 개에 천 원.
그럼 나머지는 네 개, 세 개는 뭐지?
네.
그러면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근데 이거 모두 천 원에 샀다니까?
사천 원.
사천 원 주고 산 게 아니라 윤우야, 천 원 주고 샀다니까?
천 원 주고?
어,
돈
좋은 방법 있어. 이거 천 원이잖아. 여기 네 개가 천 원이니까 이 천 원도 백 원짜리로 바꿔와봐.
백 원?
응. 백 원짜리 몇 개를 바꾸면 될까?
백 원. 어.
백 원짜리를 천 원만큼 바꿔야 되니까. 어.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
그니까 백 원짜리 몇 개?
열 개.
열 개! 지점장님? 네, 열 개 주세요. <laughs> 남아?
셋.
배가, 배가 하나 남는데요?
한 개 남아, 두 개 남아?
하나, 아, 두 개인가?
두 개 남아요.
어, 두 개 남지? 그거는 반 나눌 수 없네? 있어, 나눌 수 있어. 백 원짜리, 그렇지, 몇 개?
아, 십 원!
십 원 몇 개?
열 개!
그 백 원 한 개에 십 원 열 개. 근데 백 원이 몇 개야?
네. 두 개, 그러면 이십 개!
그러니까, 어.
이십 개 주세요, 십 원.
그렇지. 이야, 발견했다. 라면, 좋아요, 라면.
아, 가져주세요.
어, 과자, 좋아요. 자, 어디야?
여기 있어요.
아, 좋아요.
여기.
여기 홈런볼 과자랑, 그 다음에, 어, 땅콩 샌드랑, 그 다음에 라면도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얼마냐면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네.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고맙습니다. 네, 삼천 원 받았습니다.
이거 지게 보는 거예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갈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리리리리리. 어, 거기는 잡고 있지 말고요. 이 층으로 올라왔더니 여기는 맛있는 과일들이 많습니다.
네.
네. 뭐 살까요?
어, 고기 샀고요?
고기? 엄마 좋아하시겠다.
어, 달걀 엄마 좋아하지. 어, 라면!
아, 달걀. <laughs> 어, 라면.
라면!
네, 생선. 정말 엄마 좋아하시는 거네.
된장!
얼마냐면은 보세요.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네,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여기.
오천 원. 그건 오만 원이에요.
요거, 요거, 요거.
오천 원.
여기 있다.
천 원.
오백 원이잖아, 요거는.
오만 원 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거스름돈 줘야 돼요. 네, 여기 오천 원 주세요. 오천 원.
거상돈이 뭐예요?
어, 너무 많이 받아서요. 그래서 남은, 남은 돈 줘야 돼요. 오천 원 주세요. 오천 원. 네.
지구분.
<laughs> 고맙습니다. 오만 원 받았습니다. 선생님이 은행에 가서 바꿔와야 돼요. 은행. 여기 은행에 가서 이 돈 바꿔올게요. 조심해 주셔야 할 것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아이가 주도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좀 말이 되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도 어, 받아주시고 수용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즐겁게 놀면서 하나씩 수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이걸 어떤 학습적인 요소를 너무 많이 어, 집어넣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순간 아이는 네, 어, 이게 수학이구나 하면서 뒷걸음질 칠 것 같아요. 그것만 조심해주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어떻게 하면 아이랑 재미있게 놀 수 있을까, 이것을 좀 더 많이 우리 부모님들이 고민해 주셨어요.